신경하심으로 4월 12일 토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8장 올려드리겠습니다. 428장입니다. 428장 찬양하겠습니다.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이 시간에 합심하여 통성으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돌아오는 주일 성찬식이 진행이 됩니다. 성찬식을 통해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고 주님과 마음이 통하고 하나가 되는 은혜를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또 다음 주가 고난주간이고 고난주간 특별 새벽 예배가 있습니다. 또 금요일 저녁에는 가상칠언 기도회가 있습니다. 많은 성도님들 함께하여 많은 은혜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하기 원합니다. 또 나라가 아직도 많이 어지러운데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모든 것을 정상화 시켜 주시길 원합니다. 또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정의를 바로 세우는 데 앞장서는 깨어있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님, 주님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성찬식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피와 살을 묵상합니다. 우리를 위해 흘리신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부활을 생각하기 원합니다. 주님, 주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심정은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확인할 수 있음을 우리가 함부로 상상하거나 규정할 수 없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주님, 성찬을 허락하신 주님 감사드리고 이 시간을 통하여서 놀라운 은혜 경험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고난주간 특별 새벽 예배와 또 가상칠언 기도에 하나님의 아버지 깊은 은혜를 누리기 원합니다. 주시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 시간을 통하여서 무엇보다 예수님을 깊이 만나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라가 아직도 많이 혼탁합니다. 내란이 아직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모든 것이 질서로 회복될 수 있도록 자리를 잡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금 나라가 많이 위태롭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지켜주시고 정상화시켜주시고 주님, 하나님의 정의를 위해서 앞장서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교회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한국교회를 붙잡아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이 어두운 시대에 잘 쓰임받는 반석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성찬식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예수님을 깊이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주간 특별 새벽 예배와 또 가상칠언 기도회를 통해서 예수님의 심정, 또 우리를 향한 그 진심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공유하기 원합니다. 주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란이 아직 종식이 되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는데 모든 무질서가 질서로 회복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정의대로 모든 것이 정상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의 정의를 앞장서서 외치고 세워나가는 한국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나눈 하나님 말씀 이사야 59장 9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59장 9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 제 성경으로는 1040페이지입니다. 네, 다 찾으신 줄 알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정의가 우리에게서 멀고 공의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즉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둠뿐이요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한 가운데 행함으로 우리가 맹인같이 담을 더듬으며 눈 없는 자같이 두루 더듬으며 낮에도 황혼때같이 넘어지니 우리는 강장한 중에서도 죽은 자 같은지라. 우리가 곰같이 부르짖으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정의를 바라나 없고 구원을 바라나 우리에게서 멀도다. 이는 우리의 허물이 주의 앞에 심히 많으며 우리의 죄가 우리를 쳐서 증언하오니 이는 우리의 허물이 우리와 함께 있음이니라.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아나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배반하고 속였으며 우리 하나님을 따르는 데에서 돌이켜 포악과 패역을 말하며 거짓말을 마음에 잉태하여 낳으니 정의가 뒤로 물리침이 되고 공의가 멀리 섰으며 성실이 거리에 엎드러지고 정직이 나타나지 못하는도다. 아멘. 이 시간 영적 게으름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기 원합니다. 게으름이라는 것은 해야 할 일을 미루거나 피하려는 태도를 말합니다. 공부해야 하는데 미루고, 운동해야 하는데 미루고, 씻어야 하는데 미루고, 이런 것들이 일반적으로 정의하는 게으름의 모습입니다. 왜 게을러지는가? 선천적으로 게으른 분도 더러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대부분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는 육체적으로 너무 피곤할 때 게을러집니다. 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면 게을러집니다. 도전이나 성취에 관해서는 해도 안 될 것 같을 때 게을러집니다. 또 완벽하게 하고 싶은데 제대로 못할 것 같으면 게을러집니다. 이런 식으로 게으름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게으름이 쌓이면 여러 가지로 삶의 질이 저하된다는 것입니다.
시간 관리가 안 되고 늘 책임을 회피하는 태도가 몸에 배이고 또 성취감을 느껴야 그 다음 단계로 우리가 나아갈 수가 있는데 성취감을 느낄 기회 자체가 없으니 스스로 그 기회를 다 무너뜨리니까 늘 제자리죠. 함께 일하는 동료들이 있다면 피해를 줄 수도 있고요. 가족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안에 게으른 사람이 있으면은 참 부지런한 사람의 마음이 고통스럽죠. 이게 게으름입니다. 영적인 게으름은 좀 다른 측면에서 바라봐야 됩니다. 영적인 게으름이 뭐냐면 예수님에게 무관심한 상태입니다. 예수님에게 무관심 상태. 흔히 우리가 영적인 게으름 얘기할 때 이제 예배를 잘 안 드린다거나 뭐 교회에서 하는 활동들을 잘 참여하지 않는다거나 뭐 그런 식의 어떤 우리 교회 안에서의 활동에 대한 게으름, 이렇게 본래 이런 육신의 게으름을 대입을 해서 그런 우리의 교회 활동에 대한 게으름을 영적인 게으름이라고 얘기할 때가 많은데 그거는 본질이 아니죠. 영적인 게으름에도 본질적인 이유가 있는데 그게 바로 예수님에게 무관심한 상태라는 겁니다. 관심이 없는 것. 그래서 주님을 더 이상 찾지 않고 말씀과 기도에 소홀히 하며 예배의 자리를 이런저런 핑계로 기피하게 되는 것이죠. 당연히 회개와 순종에서 멀어지는 게 영적인 게으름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하나님의 뜻에 완전히 무관심하거나 무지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더 이상 알려고 하지 않고 교제하려 하지 않으니 신앙의 실력이 늘 리가 없습니다. 스스로 하나님 노릇하는 죄를 방치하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양심이 무디게 되어 도덕적인 죄를 합리화하고 사회 정의에 대한 인식과 갈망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불의가 막 설치고 다녀도 그러거나 말거나 하게 됩니다. 시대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내 삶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분별이 잘 안 되게 되죠. 영적인 분별력이 둔화됩니다. 영적인 분별력이라는 것은 우리 주관적인 느낌으로도 할 수가 있겠지만은 복음이 우리 안에 분명하게 자리 잡히면 그런 분별력은 자연스럽게 성장하고 밝혀지게 됩니다. 결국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질 뿐 아니라 단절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우리 신앙의 핵심이거든요. 예수님이 아니면 우리가 얘기하는 모든 그 기독교의 개념들이 아무것도 아닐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했을 때 예수님이 없는 하나님이라고 하면 유대교와 이슬람교가 믿는 하나님이 돼버리죠. 우리가 마음대로 상상한 어떤 신을 믿게 되는 꼴이 돼버리니까. 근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는 나를, 너희들이 나를 이렇게 믿으면 좋겠어 라고 계시해 준 대로 믿는 종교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계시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딱 빼버리면은 우리가 멋대로 하나님을 규정하고 믿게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 만나게 된 하나님만 진짜지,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 그냥 내 마음대로 이렇게 우회해가지고 만나는 하나님은 가짜입니다. 가짜. 냉혹하게 말해서. 성령님도 마찬가지죠. 성령 하나님도 그 역사하심의 목적이 예수님께 있는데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함께 하시는 이유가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을 깊이 깨닫게 하여 삼위일체 하나님과 그 심정이 통하고 연합되게 하려는 것이 성령님의 목적인데, 그 예수님을 쏙 빼버리면 또 성령님을 기괴한 귀신 노름으로 이해해버리죠. 곡해를 해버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관심이 멀어진다는 것은 결국에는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이고 기독교의 본질과 멀어지는 것이고 자연스럽게 눈에 보이는 그 교회에 참여하는 그런 태도 이런 것들도 다 이제 태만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지고 또 단절되면은 우리 안에 있는 이기적인 죄성이 이제 제어할 힘이 없으니까 마구 이제 자라기 시작합니다. 날뛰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 죄성이 무럭무럭 자라게 돼서 우리도 모르게 교만해지고 정의와 공의에 눈을 감고 살게 됩니다. 나만 잘 살면 돼. 늘 말씀드리죠. 그것이 죄의 그 모습이라고. 그러면 내가 속한 또 신앙 공동체 전체가 또 나아가 크게 보면은 한국 교회가, 이 나라가 그러한 영적인 게으름에 함몰되어 있는 지체들로 인하여서 점점점 타락하고 어두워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 백성들은 이렇게 고백을 하죠. 우리가 진리를 버렸다. 하나님을 배척했다. 배반했다. 그래서 그런 죄를 지은 우리라서 죄 안에 갇혀있는 상태라서 정의와 공의가 멀리 서 있으며 가까이 할 수가 없으며 어디를 보아도 정직을 찾아볼 수가 없다. 그리고서 여러 가지 또 그런 참상에 대해서, 죄를 지은 자신들의 참상에 대해서, 자신을 겪고 있는 참상에 대해서 얘기를 하죠. 처음부터 이러진 않았겠죠. 그러나 일부 개인의 영적인 무지와 패역함과 게으름이 전염이 되어 공동체 전체가 몰락하는 결과로 이어졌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이 모든 영적 혼란과 고통은 단순한 물리적인, 육체적인 태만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데서 비롯된 것이며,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은 곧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의 진심에 관심 없는 영적인 게으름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 신약교회로 이제 치환해가지고 얘기를 하면, 예수님께 무관심하고 오로지 나의 정욕을 위한 수단으로 하나님을 생각하게 된다면 이미 그 삶이 영적 혼란의 상태고 자신이 인지하든 못하든 교회를 출입하는 여부와 상관없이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일 수 있습니다.
그게 교회를 향한 어떤 열심으로 지금 살고 있지만, 그러니까 겉으로 봤을 땐 굉장히 열심히 교회에 나오면서 뭔가를 하고 있지만 예수님과 전혀 상관없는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겉으로는 되게 부지런해 보이는데 실상은 영적인 게으름에 빠져있는 상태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가 스스로 잘 분별을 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영적인 게으름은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공동체의 문제로 확대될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예수님과 멀어지고 있는 그 상태, 영적인 게으름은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도 전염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공동체 전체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제 봄이 되고 슬슬 날이 풀리고 막 꽃이 활짝 피고 그러니까 이제 나들이 다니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주일에 빼먹고 이제 나들이 다니시고 꼭 뭐 어디 그 예배 때 그런 때만 이렇게 쏙 그 시간을 내 가지고 그런 나들이 다니는 사람들이 하나둘 보이기 시작하면은 나도 괜히 아유 나도 한 번은 갔다 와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게 된다니까요. 근데 그런 영향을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진심으로 가족으로 생각하는 마음, 예수님과 진정으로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는 상태, 그러니까 이제 뭐 주일이든 뭐든 예배든 뭐든 뭐 꽃구경 한번 한다는데 뭐 어때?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이게 영적인 게으름인데, 이러한 영적인 게으름은 마치 가뭄에 산불이 나듯 공동체 전체에 확대될 수 있으며, 이것은 또 자칫 형식주의, 율법주의에 빠지게 할 위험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것에, 그런 영적인 게으름을 방치하다 보면 그런 형식주의, 율법주의에 우리도 모르게 빠지게 되고 그것은 공동체 전체를 전염시킬 위험이 있다. 근데 그것을 또 거꾸로 얘기하면 내가 예수님과 깊은 사랑의 교제를 잘 나아간다면 그 또한 공동체 전체가 진짜 복음의 공동체로 변화되는데 분명한 기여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종합적으로 생각하면 우리는 영적인 게으름을 경계해야 합니다. 단순한 육체적 태만으로만 이 영적인 게으름을 간주하면 사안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고 엉뚱한 처방을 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냥 열심히 해라, 부지런히 해라. 그게 핵심이 아니거든요. 영적인 게으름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가벼이 여기는 게 되는 상태, 그게 영적인 게으름의 근본적인 원인이란 말이에요. 영적인 게으름은 예수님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영적인 성실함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되겠죠. 영적인 성실함은 그러면 뭐겠습니까? 바로 예수님을 늘 가까이 하는 것이죠. 늘 깨어서 예수님을 늘 가까이 하는, 그것이 영적인 성실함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늘 가까이 하는, 이 말씀처럼 예수님을 늘 가까이 하는 영적인 성실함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우리 공동체 전체에 축복된 영향력, 긍정적인 영향력을 서로 서로 끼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제 자꾸 하나님 우리의 그 생각대로 하나님의 그 뜻을 곡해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영적인 게으름, 육신의 게으름과 동일한 것으로만 생각할 때가 많은데 그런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과 무관심한 상태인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주님, 늘 예수님을 가까이 하는 깨어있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